그렇잖아요. 하나님의 교회도 하나님의 교회가 천국에 갈 때까지 이제 운영이 되기 위해서는 사람이 필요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교회에 또 사람을 보내주시고 혹은 그 교회에서 사람을 세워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가 또 부흥해 가듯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사람을 부르실 때는 먼저 하나님의 일이 있어야 되겠죠. 우리가 이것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자고. 좋은 걸 한번 정리하고 싶은 자. 그래서 사람을 부르신다라고 하는 것인데 사람을 부르심이 있는데 이 부르심 전에는 뭐가 있어야 되냐면 하나님의 일이 있어야 되겠죠. 하나님의 일이 있어야 사람을 부르시는 거죠. 하나님의 일이 없을 때는 사람을 부르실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서 선택을 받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찾은 바 되는 데서 그 사람이 거기서 쓰임 바 되는 것이고. 근데 하나님은 생각하실 거예요. 어떤 사람을 부를까? 어떤 사람이 이 일에 적합할까? 우리는 어떻게 된다고? 항상 하나님이 언제라도 우리를 부르시면 거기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준비되는 것이 상당히 필요합니다. 준비되는 거. 우리가 어떤 모양으로 준비되었다. 그것은 뭐냐면 앞으로 어떤 일을 하나님이 시킬지 모르잖아요. 하나님의 일을. 예. 그리고 사도 바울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는데 특히 세계를 지배하고자 했던 로마의 헬라 문화권에 상당히 익숙한 사람, 그 로마 그 권세를 떨치던 로마의 당당한 시민권을 가지고 있던 자부심이 있던 사람으로서 준비되었습니다. 그런데 단지 다 준비되었는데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사람을 부르시기 위해서 누구냐? 준비된 사람. 항상 우리는 준비돼야 돼. 준비된 사람. 준비된 자. 근데 준비된 자인데 이 준비된 자가 다 준비되었는데 한 가지 세상의 눈이 어두웠어요. 세상의 눈이. 세상의 눈이 어두운 사람. 세상의 눈이 떠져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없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것을 이제 잘 정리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clears throat> 일에는 하나님의 일이 있을 때는 그 다음에 여기 좀 더 자세히 보면 하나님의 일이 있을 때는 콜링이 있어요. 콜링. 예, 콜링. 예, 콜링이 뭐냐 하면은 하나님의 일이 있을 때는 그 사람을 부르시죠. 콜링. 그 다음에 콜링 다음엔 그 다음에 부르신 사람에겐 하나님 환상을 주세요. 환상, 비전.
예, 이렇게 나눠야 됩니다. 그러니까 콜링과 비전 두 가지. 부르셨으면 그런 다음에 그 사람에게는 환상의 은사를 주십니다. 환상의 은사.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콜링은 사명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고요. 비전은 환상이라고 표현할 수 있었을 텐데, 근데 <clears throat> 한평생을 하나님의 사명으로 살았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환상 속에 젖었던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보면요, 아니 어떻게 식구를 다 버리고 중국에 혼자 저렇게 평생 가서 살 수 있어? 아니 어떻게 김영자 선교사는 어떻게 인도에 가가지고 인도에선 절대 외국인에게는 시민권을 안 주니까 키도 조그맣고 <clears throat> 전혀 그 사람하고 어울리지 않는 인도인과 결혼을 해서 그 사람을 변화시킨 다음에 그 사람을 앞장 세워서 전도하는. 아니 어느 그 선교 보고대회 갔는데 지금은 이제 김영자라는 분이 나이가 이제 많이 들었습니다만 그 오래전 얘기면 한 40대의 젊은 여자가 인도에 가가지고 혼자 선교하는데 도저히 시민권도 안 나오고 비자도 안 나오니까 할 수 없이 인도인하고 결혼을 해요. 나는 젊었을 때 생각하기를, 야, 저 김영자라는 저 여자는 참 속으로 생각을 저거 또라이 아니야? 웃길라 그런 거지 뭐. 근데 일때 안 웃으면 이상해지는 것 같은데 오늘 분위기가. 저 제정신 아니야? 저런 사람이 다 있어. 아니 왜 외국인하고 결혼을 해? 아니 왜 저기 가서 저렇게 살아? 아니 외국인하고 결혼을 해도 말이에요. 외국인하고 결혼을 해도 자기의 정욕을 위해서, 자기 욕심을 위해서, 어떤 재산이 탐나서, 또 외국인이 뭐 어떤 면이 멋있어서 그렇게 결혼을 한다. 그게 이상하잖아요. 그런데 선교를 위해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결혼한다. 똑같은 결혼이지만 어떤 사람은 결혼하더라도요, 사명을 가지고 결혼하는 사람이 있고요. 그죠? 직장을 가도 사명을 가지고 거기 취직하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과를 전공해도 내 사명이 이것이니까 내가 아무리 성적이 좋게 나와도 나는 내 사명을 위해서 이 학교를 가야 돼요. 그렇게 가는 사람이 있고요. 그렇잖아요. 친구를 만나도 사명을 위해서. 어떤 길을 걸어가도 오늘 내가 가는 길이 사명의 길이 되게 하옵소서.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환상을 주시는 거죠. 근데 이 사도 바울의 회심을 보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회심을 받는데 그 다메섹은 <clears throat> 우리가 가는 길과 같습니다. 그래서 사울이었을 때와 그 다음에 바울로 바뀌는데 바울이었을 때는, 사울이었을 때는 한번 정리 한번 해보세요. 환상을 보지 못했습니다. 환상을 보지 못한 사람의 특징은 사람을 사람으로 본다. 사람을 영혼으로 봐야 돼, 항상. 할렐루야. 사람이 영혼으로 보여요. 다음 주에 어린이 주일이잖아요. 어린이 주일에 내 자녀들이 뭘로 보이기를 원하냐면 영혼으로 보였으면 좋겠어요. 인간으로 보여가지고 막 닥달해가지고 공부하라, 이번 주간에 중간고사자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런데 여자가 여자로 보이면 안 되는 거죠. 여자나 남자나 똑같이 보일 때까지 기도하십시오. 어머, 저 남자 뭐 있어? 그런 속빈 여자가 멋있긴 뭐가 멋있어? 나보다 멋있는 애가 어딨니? 아주 여자 성도들 얘기하는 거 보면 나중에 부해가 일어나요. 어머, 소지섭 너무 멋있어. 그런다. 그냥 뭐 속에서 막 부해가 일어나요. 소지섭이 누구야? 난 누군지도 모르지만. 이병헌은 뭐 영화를 내가 한두 편 봐가지고 알겠어, 누군지. 근데 내가 멋있지 누가 멋있니? 나 참 이해를 못하겠어요. 여러분, 멋있고 안 멋있고 어디서 다 똑같은 거지. 키 작은 애나 키 큰 애나 남자나 여자나. 아니, 언젠가 은혜를 받으니까요. 여자가 여자로 안 보이고 남자가 남자로 안 보이고. 이렇게 설교하고 있는데 왜 그분이 아직 안 들어오실까? 근데 한 10분 늦게라도 들어오면 그렇게 천사가 나타나는 것 같아. 아, 오늘 빠지지 않고 오늘 친정집에 안 가고 교회 오셨구나. 예. 왜냐하면 그 영혼이 영혼으로 보이니까. 사람으로 안 보이니까. 저 사람이 어느 대학쯤에서 공부했을까? 저 사람이 얼마나 가지고 있을까? 저 사람은 좀 잘생겼, 저 사람은 파마하니까 조금 낫네. 다 그것이 뭐냐면 사람을 보는 눈입니다. 예? 내 아이가 공부 잘하네 못하네. 그 다 사람. 그 어디서 오느냐? 자기 자신의 영혼을 보지 못하고 자기 자신을 육으로 바라보니까 사람에게 육욕이 생기고 음탕한 마음이 생기고 욕심이 생기고 사람이 돈으로 보이고 남편은 월급날이 가까울수록 점점점 남편의 얼굴이 돈으로 보이고, 그리고 돈을 못 벌 때는 남편을 막 마구 때리고 골프채로 때리고. <clears throat> 사울이었을 때는 사람이 육으로 보였기 때문에 잡아주기로 돌아다닌 것이고, 바울이 되었을 때는 이제는 사람이 영혼으로 보니까, 여러분, 이 다메섹이라고 하는 언덕은 참 귀한 언덕인 것 같아요. 다메섹이라고 하는 언덕은 요즘 다마스커스라고 그러잖아요. 다마스커스 언덕은 이 언덕 뒤에는 예루살렘 성의 제자들이 모여서 사도행전 4장에서 시급을 전폐하면서 전혀 기도에 힘쓰고 모이기를 힘쓰고 자기 물건을 자기 것이라 주장하는 이거 없이 그냥 찬송하고 기도하고 모일 때마다 떡을 떼고 병이 고쳐지고 영혼들이 살아나는 현장이 저 앞에 있는데, 다메섹이라고 하는 그 언덕 그 이전에는 사람을 죽이려고 하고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내가 열심히 있는데 나보다 열심히 있는 애들이 있다고 하는 사울이 있었어요. 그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다메섹 저편에 이 세계를 위한 눈물로 기도하고 하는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는 걸 얘가 모르는 거죠. 그 다메섹 언덕은 참 귀한 언덕이에요. 그 다메섹 언덕을 지나다가 하늘에서 불이 떨어진 거죠. 우리가 어떤 언덕을 지나가는데 우리는 잘 믿는다고 생각해서 사울처럼 나는 잘 믿는 사람이야. 나보다 잘 믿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런 것처럼 우리는 신앙생활할 때 자부심이 있어. 아, 이 정도 믿으면 되지. 왜 자꾸 목사님은 새벽에 나오라는 거야. 뭐 이렇게 얘기한다고 나올 사람은 없으니까 그냥 하겠습니다. 예, 충격받을 사람도 없으니까. 예, 목사님 왜 또 금요철에 왜 자꾸 나오라는 거야. 아멘 아무도 안 하니까 계속 하겠습니다. 예, 그런데 이 언덕 저편에는 변화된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오. 그러니까 이 다메섹 언덕은 사울에게는 상당히 중요한 언덕이죠. 그 다메섹 언덕 너머에 그 강한 열기 때문에 그 불이 그냥 사울이라는 사람의 그 인생을 덮쳐버린 거죠. 할렐루야. 그래서 순서가 그렇습니다. 오늘 그 사도행전 9장에 보면 사람을 부르시는 사건이 있을 때 그 다음에 하나님의 불이 나타나야 돼. 불. 하나님의 불이 나타나. 자, 9장에 보면 하나님 살기가 등등한 사람을 부르셨잖아요. 그런 사람을 부르신 다음에 결박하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고 하는데 다메섹에 이르러서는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치는지라 불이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에 4절에 가서 보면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그 다음에 불이 나타나면 뭐냐? 그 다음엔 엎어진다. 엎어지고 엎어지고 자빠지고 깨지고 망가지고. <laughs> 할렐루야. 엎어지는 사건. 자, 불이 나타나면 그 사람이 한번 엎어져야 돼. 하나님이 우리를 사업 속에서 엎어지게 하시고, 엎어지게 하시고. 나는 그냥 그 공무원 직업이 난 최고인 줄 알았는데 어저께 성가대원들 이렇게 야외를 갔더니 저쪽 해변가에 쭉 차들을 세우는데 벤츠도 세우고 BMW도 세우고, 이거 그분들이 없으니까 얘기해요. 들으면 시험 받을 거예요. 그리고 뭐 그랜저들도 세우고, 아니 뭐 공무원들은 그냥 차 그냥 티코만 타고 다니는 줄 알았더니 좋은 차는 전부 성가대원들이 타고 다니네. 아주 나쁜 사람, 나쁜 사람, 나쁜 사람. 그래서 내가 우리 좋은 차를 구경하려고 그러면 성가대를 많이 해야 되겠다. 이래도 광고를 안 듣는 사람은 회심을 좀 더 해야 되겠습니다. 성가대 열심히 하십시오. <clears throat> 자, 그건 이제 광고였고요. 다시요. <clears throat> 근데 엎어졌어. 엎어지는 사건. 그래서 완전히 깨지고 벗어지고 엎어지는 사건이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이 그에게 뭐냐? 그 다음 사건이 뭐냐 하니까 엎어졌을 때 나타나는 사건이 음성이 들린다. 자, 그 다음에 음성의 사건. 여러분, 음성은 아무나 들려주는 게 아닙니다. 예.
음성은 하나님의 일이 있을 때 필요한 것이지 내 살림에 보탰을 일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착각하는 수가 있어요. 음성은 하나님의 일이 있으면 음성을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제일 음성을 많이 듣는 장소가 선교지예요. 선교지. 세상에서는 하나님의 음성이 필요 없죠. 자기 욕심대로 그냥 사시면 되는 것이고. 그래서 <clears throat> 다메섹 언덕 저편에 있는 사람들의 기도를 보니까 오늘도 하감하여 우리들에게 담대함을 주옵소서, 우리들에게 능력을 주옵소서, 주님이 행하셨던 그 기사와 이적을 오늘도 행하게 하옵소서, 이 세상을 이길 능력을 주옵소서, 자신을 이겨낼 수 있는 자아를 제압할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그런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 그대로 나타나가지고 사울에게 떨어져 버린 거예요. 나는 여기서 나를 제압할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내가 좀 변질되지 않게 하옵소서, 내가 깨끗한 종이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들 오늘 기도하고 있을 때 그 능력이 세상을 향해서, 골프장을 향해서, 오늘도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쭉 내려오는데 5층에서 부부가 딱 탔는데 골프채를 딱 들고 그냥 속으로 내가 이 사람 필드에 나갈까 아니면 돈이 없어서 실내 골프장을 나갈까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laughs> 돈이 없으면 실내 골프장으로, 돈이 있으면 필드로. 그런데 <clears throat> 내가 생각을 해봤어요. 이 사람 어디 나갈까 그러면서 어휴 형님 오늘도 또 운동하러 가시네요. 예. 아, 그러면 늘 운동을 하셔. 근데 은퇴하셨나 봐. 한 60은 넘은 것 같은데 늘 만날 때만 형님 오늘도 운동하고 가시네요. 교회 절대로 안 나와. 아, 교회 다니십니까? 아, 저는 교회 한 번도 안 나가봤습니다. 아, 역시 오늘도 또 운동하러 가시더라고요. 근데 운동하러 가다가 주일날인데 예배 안 드리고 필드로 향하여 가다가 하나님의 능력을 저 어떤 분들의 기도에 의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초대교회 예배는 뜨거워야 돼요. 여러분, 우리 교회 예배가 왜 이렇게 뜨거워? 어떤 사람 좀 다니다 이게 왜 이렇게 시끄러워? 이렇게 통성기도만 하는 거야. 이게 방언들이 이렇게 많이 하는 거야. 그런데 그런 교회가 좋은 교회예요. 아멘하는 사람만 복 받아라. 나는 방언 못해도 방언하는 교회를 다녀야지. 아멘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된 거냐. <laughs> 근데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그 사람을 잡으러 갈 때 불이 떨어지고 엎어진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음성이 들리고, 자, 불 떨어진 건 3절, 4절에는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것을 갖춘 바울이었는데, 여기 중요하니까 하나 적어드릴게요. 모든 것을 다 갖춘 사울이었는데 단지 뭐가 달랐냐 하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는 좀 조금 불편한 게 있었어요. 하나님의 관계가 아직 해결 안 된 상태. 난 돈도 있고 모든 것이 있는데 뭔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약간 불편해. 근데 본인이 못 느꼈어요. 근데 그래도 여러분 모든 것을 갖췄다. 그 중에서 내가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지 않은 특별한 어떤 은혜를 가지고 있다. 플러스 하나님과의 관계, 영어로는 relationship, 미국 사람은 이렇게 얘기하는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형성이 되면 그 다음엔 하나님의 사역이 있습니다. 얼마나 위대한지 몰라요. 우리는 위대한 사역에 붙들림 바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속에 하나님의 그 영감이 들어오고 내 진리 속에 하나님의 진리가 포함되고 내 사역 속에 하나님의 사역이 포함될 때 우리는 완전한 쾌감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예. 예. 세상적 쾌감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그건 너무나 작은 것입니다. 본능에 매어 살다가 나중에 피눈물 나지 마시고, 예? 여러분. 자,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그런 다음에 뭐가 있냐 하니까 음성을 들은 다음에 3일의 기도에 들어가. 그래서 식음을 전폐하는 기도에 들어가. 근데 그 음성이 뭐냐면 나를 박해하느냐. 다른 구절에 보면 두 번째 음성은 그러면 내가 무엇을 하리까요? 왜 나를 박해? 처음은 콜링이지만 그 다음에는 사역의 음성이에요. 자, 처음에는 콜링의 음성, 그 다음에는 사역의 음성. 처음에는 누구십니까? 누구십니까? 그렇게 물어봐요. 그 다음에는 내가 누구다. 내가 누구다. 당신을 밝혀줘. 모세도 마찬가지예요. 누구십니까? 내가 야훼다. 내가 너에게 할 일을 가르치리라. 저는 입이 둔한 자인데요. 그러니까 내가 너의 형을 붙여주지 않았느냐. 이런 식으로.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다음에 사역이 이어져야 돼요. 여러분 우리 교회 다니면요, 뭔가 사역을 하세요. 사역을 하세요. 권사팀에 들어오시든지, 예? 권사가 아니면은 안내팀에 가시든지, 아니면 교사팀에 가시든지. 예. 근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게 좀 안 되는데 스피치가 딸리는데, 그 대신에 나이가 들어가면서 또 사람 관리와 행정력이 또 뛰어나니까 저처럼 40살이 넘은 사람도 용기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예. 내가 40살이 안 넘었다고 넘었다니까. 예. 자, 여러분들도 용기를 좀 가지세요. 내가 기억력이 떨어지는데 스피치가 좀 딸리는데, 그럴 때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이 또 행정력을 주셨어요. 그 다음에 여유가 있잖아. 여유가 있어. 40살 전에는 화를 자주 냈는데 이제 화를 내면은 걔는 40살도 안 되네요. 화를 내지. 그래요. 그래도 부인이 40살이 안 됐으니까 만지고 싶겠지. 자, 네. 나는 생각이 예배는 참 재밌는 것 같아. 아니, 앞으로 예배를 좀 더 재밌게 해보자고요. 근데 그렇게 예배를 재밌게 하려고 그러는데도 어떻게 성가대원들 쭉 설명하면서 당신이 왜 이 교회를 왔습니까? 물어보는데 실망한 분, 실망했어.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저는 이 교회를 정한 이유가 있습니다. 목사님이 세련되진 않았지만, 그 얘기하는데 그냥 뭐 하나 딱 얻어맞은 것 같아. 아니, 내가 얼마나 세련되려고 노력하니? 내가 얼마나 세련되려고 노력을 해. 그런데 한다는 얘기가 이 교회가 목사님 보니까 세련되진 않았지만 굉장히 낙심천만이야. 나보다 어떻게 나보다 더 세련된 사람이 있습니까? 그 교회 알려줘. 내가 가서 배울게요, 진짜. <clears throat> 근데 사울은 다 갖춰졌는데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관계가 불편한 사람. 바울은 뭐냐? 다 갖춰진 거 플러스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립된 사람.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영적인 음성을 듣게 되는 거죠. 그때 이제 내가 무엇을 하리까 주여 말씀하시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가 진행되게 되는 거죠. 예. 그릇된 열정. 다시 한번 정리해 보세요. 여러분 적으시는 분들. 그릇된 열정이 다메섹 도상은 정리되는 단계다. 그릇된 열정이 올바른 열정이다. 여러분 그릇된 열정이 뭐예요? 내가 가는 그 목표가 지금 그릇된 열정이라는 걸 빨리 알아야 돼요. 예. 그 길로 가다 보면은 앞으로 10년 후, 20년 후에는 큰 후회를 하게 된다고. 예. 그러나 그 열정이 바른 열정이 되니까 아까 정리한 것 중에서 환상이 없던 단계, 환상이 있는 단계. 근데 그 환상의 단계는 뭐냐 하면 종교적인 사람에게 환상이 없어요. 그러나 크리스찬적인 예수의 십자가를 볼 수 있는 사람에게 환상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환상입니다, 여러분. 종교적인 사람. 그러니까 종교적으로 그냥 그 어떤 그 신이 나에게 도움을 주겠지 하는 사람. 어떤 종파를 얘기하는 게 좀 그렇습니다만 그렇게 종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혹은 기독교인들, 내가 필요하니까 그냥 예배에 나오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환상은 없습니다. 비전도 없고 환상도 없죠. 예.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 유태교라고 하는 종교를 가지고 있다가 기독교라고 하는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시각으로 달라지게 되는데 그것이 뭐냐 하니까 종교의 길을 벗어나서 십자가의 환상으로 들어가는 순간 거룩한 환상을 우리들에게 주옵소서. 거룩한 환상을 주옵소서. 나는 그것을 어떤 책에서 갈망이다. 갈망, 갈망이다.
아주 그냥 갈망하는 거예요. 갈망하는 거예요. 그 전에 내가 내 일을 위해 살 때는 아유 이거 힘드네. 그래도 살아야지. 아유 아이들 학교 보내야 되니까 이번에 유학을 계획하고 있으니까 어떻게든 보내야지. 근데 그것은 갈망은 아닌데 내 속에 예수님의 십자가가 깨달아지고 나도 그 십자가를 지고 싶을 때 그것이 나에게 갈망이 되는 거예요. 갈망. 예. 모세 보십시오. 모세는 <clears throat> 40년을 훈련을 받습니다. 야곱도 20여 년을 라반의 집에서, 요셉도 22년을 애굽 땅에서 훈련을 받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갈망이 있었기 때문에 공통적으로 그들에게는 자기가 믿는 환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더라도 갈망이 있는 사람은 말씀 속에서 음성을 들을 수 있어. 그러나 몇 독의 성경을 읽어도 갈망이 없는 사람은 그 음성을 들을 수가 없는 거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접하시기 바랍니다. 그 갈망하시면서 하세요. 예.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영권을 주셨기 때문에 그 다음에 물권을 주시고 그 다음에 인권도 주시고 할렐루야. 어떤 사람들은 갈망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니까 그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환상을 받습니다. 여러분 기도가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이 하나님의 역사는 예루살렘 성에서 기도하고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결국은 바울에게 왔어요. 바울이 변화된 다음에 어디로 갔느냐? 그 기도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예루살렘 성을 찾아갑니다. 여러분 다메섹에서 변화된 사람은 제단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제단에서 성령의 불이 있고 제단에서 우리들의 은사를 계속 유지시켜주는 역사. 자, 사명을 가진 자 환상을 받죠. 어디로 달려가야 되느냐? 그 다음에 자꾸 성전에서 하나님이 사무엘을 성전에서 찾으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람들은 성전에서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과 사도 바울이 합세를 해버리니까 흩어져 있던 사람들이 성전에는 뭐야? 성전은 힘을 합치는 곳이요. 힘을 합쳐서 합세해버리니까 거기서 기독교의 역사가 시한폭탄처럼 원자탄처럼 핵폭탄처럼 일어났던 것입니다. 우리가 힘을 합쳐야 돼요. 힘을 합쳐야 됩니다. 그래서 다메섹의 새 역사가 그 현장에서 일어났는데 하나님 오늘 세종 온누리교회로 사람들이 힘을 합치게 하옵소서. 특별히 등록하는 사람들 오늘 하고 가게 하옵소서. <laughs> 힘을 합치게 하옵소서. 그만 돌아다니게 하옵소서. 아유, 어저께 성가대원들이 어떻게 이 교회로 왔습니까? 얘기를 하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메섹의 새 역사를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루기를 원해서 이 말씀을 드렸어요. 다메섹의 환상에 도전합시다. 이 시대 여러분 왜 그 자리로 부르셨어요? 왜 여러분들에게 사업을 하게 하셨어요? 여러분 그 현장에서 기도하십시오. 그 현장에서 말씀 보십시오. 그 현장에서 새로운 사명을 가지십시오. 새로운 환상을 기대하십시오.
사도 바울 하나님이 쓰였을 때 꼭 성경에 나오잖아요. 사도 바울이 등장하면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은 그것을 보면서도 무슨 뜻인지 몰랐어요. 같이 가고 있었으나 같이 가고 있어 그 사람들은 무슨 뜻인지 모르더라 그랬어요. 예. 이걸 보셔야 돼요. 같이 가고 있는 사람은 소리만 듣고, 같이 가던 사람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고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야, 이거 무슨 우레소리 같은 게 들렸는데 이게 뭔 소리야? 여러분, 어떤 사람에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있었는데 어떤 사람에겐 아, 이거 모르겠어. 지금 선우권 목사의 설교, 여러분, 예? 그렇게 듣지 마세요. 내가 오죽했으면 이렇게 망가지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을 하겠어요. 예? 여러분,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환상을 주옵소서. 이 환상을 가지고 달려가게 하옵소서. 여러분의 꿈은 돈이 아닙니다. 착각하지 마. 여러분의 꿈은 직업이 아니에요. 우리들의 꿈은 하늘의 상급입니다. 내 이 아픔을 위해서 대신 이 아픔을 짊어지신, 내 죄를 위해서 내 죄를 대신 짊어지신 그 예수 십자가가 내 속에 있기 때문에 오늘도 십자가 앞에서 우리가 눈물 흘리면서 기도하면서 오늘도 그 환상 속에 달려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